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재테크 랑랑입니다. 최근에 정부 국토교통부에서 엄청난 정책이 하나 나왔잖아요. 바로 8월부터 광역시들의 전매 제한을 하겠다. 자, 이렇게 이제 말이 나왔는데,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분양시장이 더욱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8월 전후로 해서 많은 단지들이 또 나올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고요. 또 이제 이러한 막차를 타보자 라는 수요들이 또 증가할 것이기 때문에 적어도 6월, 7월 동안에 분양시장은 아주 뜨거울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는 부분이었고요. 물론 8월 이후에도 실거주 목적으로 분양을 받으시려는 분들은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지 않을까, 자, 이렇게 예상이 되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어찌됐든 분양시장은 항상 뜨거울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2020년 하반기에는 어떠한 분양이 이루어질까 한번 쭉 찾아봤거든요. 한번 다 정리를 해보니까 한 37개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이 37개 단지 중에서도 되는 것도 있을 거고 안 되는 것도 분명히 있겠지만 우리가 한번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 이제 지도를 통해서 제가 또 한번 표시를 해봤거든요. 같이 한번 보시면 지금 이렇게 분홍색으로 표시된 것들이 하나하나의 단지였어요. 요것들은 이제 지역별로 좀 나눠서 살펴볼 예정이거든요. 자, 그래서 한번 살펴보자면, 자, 먼저 서구부터 보도록 할게요. 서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한번 영상을 올렸었죠. 평리 5동 요 밑에 있는 곳이랑 평리 6동 이쪽에서 대대적인 변화의 바람이 일어났고, 그리고 이제 작년에 처음으로 분양을 했었습니다. 서대구 KTX 역무 예다음이었죠. 그리고 이제 연이어서 요 밑에 있는 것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건데, 여기가 평리 5구역, 7구역이에요. 그래서 여기 둘 다 이제 화성파크 드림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여기는 6구역 서한 이다음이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서구청 뒤쪽으로 해서 반도 유보라 센텀이 또 하나 들어올 거예요. 쪽으로 해서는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서구의 끝자락 원대동 쪽에서 원대자이가 하나 예정 중이거든요. 여기도 이제 좀 대단지가 들어올 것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2019년을 기점으로 해서 서구에서 분양된 곳이 딱 두 군데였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최근에 분양된 거라고 보면 되는데, 서대구 KTX 역무예담의 경우 단지 전체 평균을 한번 내봤던 거였어요. 그래서 38점 정도가 되었기 때문에 이쪽으로 해서 실거주를 원하는 분이 있다라고 하면 당첨된 확률이 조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거주라면 이번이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은 요 반도 유보라 센텀 같은 경우에는 경쟁률이 조금 치열할 것 같다. 자, 이렇게 예상이 되는 부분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달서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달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4개 정도가 분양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죽전역 바로 앞으로 해서 시티 프라디움이라는 것이 하나 들어올 거고요. 그리고 이쪽 본리동 쪽으로 해서 태왕 아너스 하나 들어올 거고, 이쪽에는 서부정류장역 근처에요. 송현역 사이에 있다라고 보면 되는데, 이쪽으로 해서 한양수자인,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상인역과 월촌역 사이에 송현주공 3단지가 있어요. 그 3단지에도 자이가 하나 들어올 예정이고요. 달서구는 크게 요 4개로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되겠는데, 죽전역 시티 프라디움 같은 경우에는 뭐 가까운 것이 있다고 하면 여기 이제 빌리브 스카이나 아니면 최근에 분양이 되었었죠. 용산 자이 이런 것들을 좀 비교해 볼 수가 있을 건데, 아무래도 요것들보다는 조금 가격이 떨어질 테니까 또 한 1000대 후반에서 분양가가 형성이 되지 않을까, 자, 요렇게 예상이 되는 부분이었고요. 이 죽전역 쪽으로 해서 사람들이 관심이 많다 보니까 평균 당첨 가점은 조금 높을 수도 있다. 자, 빌리브 스카이는 작년 기준으로 평균 당첨 가점이 가장 높은 곳이었거든요, 대구에서. 그래서 평균적으로 65점이 되었었는데 타입에 따라서는 70점이 넘는 것도 있었으니까 아무래도 60점대 중반은, 초중반은 적어도 돼야 되지 않을까, 자, 이렇게 예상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상인동 쪽으로 좀 살펴보면 여기 모아엘가 파크뷰 같은 경우에는 상인역 밑에 쪽에 분양이 되었었는데 당첨 가점은 사실상 좀 높았다라고 보시면 돼요. 58점이나 되었어요. 그래서 그때 경쟁률 같은 경우에도 아주 좋았고, 평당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때는 한 1300에서 1500 사이로 형성이 되었었는데 아무래도 요것보다는 조금 더 높게 형성이 될 것 같다. 그래서 중후반을 형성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는 부분이고요. 역시나 평균 당첨 가점에도 상인동 쪽에서 위치가 아주 괜찮은 지역이다 보니까 60점 정도는 되어야지 이제 당첨 확률이 조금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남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남구는 뭐 많이 없죠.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좀 살펴보면 이촌동 쪽으로 해서 태왕이 하나 들어올 거고요. 그리고 요 밑에 자, 봉덕동 쪽으로 해서 힐스테이트가 하나 들어올 건데 둘 다 이제 세대수가 많지는 않은 그런 곳이었어요. 자, 여기 들어올 태왕 같은 경우에는 뭐 주변으로 남구로 해서 비교해 볼 만한 것은 딱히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대봉동 쪽으로 작년에 핫했었던 대봉도샤 센트럴파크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비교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때의 경우 이제 당첨 가점이 조금 높았어요. 최고 경쟁률을 기록한 단지들이다 보니까 60점을 이제 훌쩍 넘은 점수에서 당첨이 되었는데 아무래도 요것보다는 조금 낮을 거라고 예상이 돼요. 그리고 이제 봉덕동 여기 바로 옆에 앞산 비스타 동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작년인가? 분양이 되어서 지금 현재 4억 중후반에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입주를 앞두고 있는 곳, 이런 곳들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컨디션이 비슷할 거니까 여기를 좀 참조해서 4억 중후반이면 1500 정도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뭐 비슷하게 형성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평당 가격으로 치면 한 1000대 중후반을 형성할 것 같다. 자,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으로 중구 한번 살펴볼게요. 자, 중구 같은 경우에는 요거 3개, 여기는 동인 대원 칸타빌이 들어오는 곳이고요. 이쪽에는 이안이 들어올 겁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한 1500세대로 달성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이렇게 이제 들어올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 3개도 우리가 뭐 좀 살펴보자면 요거 정도는 뭐 한번 살펴보면 되겠죠. 그래서 주변으로 해서 이쪽에는 신축 단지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 바로 위에 이쪽에도 이제 작년에 분양되었던 게 하나 있거든요. 여기 대구역 경남 센트로 팰리스라는 건데 세대수는 좀 작기 때문에 뭐 아주 직접적인 비교는 좀 불가능하겠지만, 자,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그때 50점 정도를 받았었고 평당 가격도 1500, 1600 보다 훨씬 더 높게 형성이 될 거니까 50점대 후반 정도는 최소한 되어야지 좀 당첨될 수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그리고 평당 가격 같은 경우에도 1500 정도는 거뜬하게 받을 것이다. 역시나 중후반을 1000대 중후반을 형성할 것 같다. 요 정도 3개 정도 바라보면 될 것 같고요. 자, 북구로 해서 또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자, 북구는 한 4개 정도가 예상이 되었어요. 하나, 둘, 셋, 4개 정도. 그래서 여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아까 우리가 봤었던 원대자이 바로 위쪽으로 해서 여기 경계구역이거든요. 자, 여기에는 일성 트루엘이 들어올 거예요. 나름 대단지이고 그리고 원대역에 아주 가까운 위치이기 때문에 실거주자 입장에서는 충분히 들어올 만하다라고 보여지는 곳이고요. 가까운 곳에 아주 직접적으로 비교할 만한 것은 없다 보니까 바로 옆에 2017년에 준공이 된 노원 한신더휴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거든요. 여기가 이제 32평 기준으로 해서 한 4억 정도 돼요. 그래서 이제 평당 가격으로 치면 한 1300, 1400 정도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그거랑 조금 비교해서 이것도 한 1000대 중반을 형성하지 않을까, 자, 이렇게 보여지는 동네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북구에서 나름 학군이 괜찮은 침산동에도 하나 예정이 되어 있죠. 침산 더샵이라는 곳인데 요 삼각형 쪽으로 해서 한 300세대 정도, 그리고 더샵 오른쪽으로 해서 자, 여기 사이에는 신천이 흐르고 있고 이 신천 따라서 또 아파트가 하나 들어올 거거든요. 한 1000세대 정도 되는 자이가 들어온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 위쪽에 이제 학정역 쪽으로 해서 여기도 이제 한 1000세대 정도 되는 이편한 세상이 들어올 겁니다. 북구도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구. 동구는 사람들이 또 많이 주목하는 지역 중에 한 개인 거죠. 그래서 특히 이제 동대구역 위쪽으로 해서 많은 지역들이 저평가가 되어 있고 뉴타운 사업이라든지 아니면 도시철도 엑스코선이 좀 지나가겠다, 이러한 기대 심리가 작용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재건축이라든지 재개발 쪽으로 많은 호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당장 이번 연도 하반기에 진행될 것이라고 예상되는 곳들이 있다면 한 8개 정도 단지가 있었거든요. 자, 이 테두리를 해서 봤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8개 정도가 예상이 되는 곳이었고요. 6개는 이 동대구역 인근으로 해서 또 많이 몰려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나머지 2개는 안심지역. 자, 여기 이제 안심뉴타운 쪽이죠. 그래서 여기 2개도 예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각각을 조금씩 간략하게 살펴보면, 자, 이쪽에는 한 800, 900세대 정도가 되는 데시앙 아파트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그리고 자, 동대구역 밑쪽으로 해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천동이라고 하는 곳이죠. 그래서 신천동에는 한 1200세대 정도 되는 동신천 연합 더샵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밑에 좀 규모가 작은 한 250세대 정도의 신천 화성 파크드림, 자, 이런 것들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위에는 파티마 병원 바로 앞에 여기는 이제 신암동이다 보니까 신암 화성파크드림 한 1100세대 가깝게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위쪽은 한 1200세대 넘게 해링턴 플레이스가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효목동 쪽으로 해서 한 600세대 정도의 동원 로얄 듀크, 자, 요 아파트도 하나 들어올 겁니다. 자, 이쪽에는 총 한 6개 정도가 올해 안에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는 부분이었고요. 자, 그리고 뭐 작년에 있었던 거를 한번 살펴보자면 역시나 뭐 신촌동이라든지 신암동 쪽으로 해서 많은 곳들이 진행이 되었었죠. 그래서 평당 가격들을 한번 살펴보니까 제가 이렇게 표시한 게 동대구역 쪽으로 인접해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뭐 낮으면은 50점대 초반도 했었고, 보통은 이제 50점대 중후반에서 조금 당첨 가점이 형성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격대 같은 경우에는 조금씩 차이가 있는 걸로 보이지만 결국은 한 최소한 1000 중반 정도에서 후반대까지 다양하게 형성이 될 것 같다라고 예상이 되는 부분이었어요. 괜찮은 단지를 기준으로 했을 때 말인 거죠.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해서 대구 안심 뉴타운 파라곤이라든지 아니면 대구 안심 시티 프라디움이라든지 한 1000세대가 안 되는 그런 것들이 또 들어올 예정이고요. 이제 동구는 이제 간략하게 이 정도가 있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성구인데, 수성구는 또 넓은 지역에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다 보니까 이제 대체적으로 공통점이라고 할 만한 것은 잘 없었고요. 가장 눈에 띄는 곳을 보자면 여기 이제 만촌역 위로 해서 힐스테이트가 하나 들어올 예정이거든요. 자, 여기에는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질 것 같다. 여기는 한 600세대 정도 예상이 되는데, 얼마 전에 범어역 근처에서 범어 쌍용 플래티넘이 분양이 이루어졌었잖아요. 자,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좀 살펴보자면, 자, 요거예요. 자, 그때 당시에는 이제 경쟁률이 한 30 요 정도를 형성하고 있었고요. 이 플래티넘 범어 같은 경우에는 두 개 동의 평당가 같은 경우는 2000 정도를 형성하였고요. 그리고 당첨 가점은 52점 정도가 되었네요. 그러면 이제 예상하기를 여기도 이제 한 평당 2000 정도로 해서 50점대 초중반 되면 아마 당첨이 가능하지 않을까. 자, 요렇게 이제 계획을 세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밑에 쪽으로 해서, 자, 그대로 신천이 내려오죠. 자, 내려오는데 요런 아파트들, 자, 이 왼쪽 아래로 해서 또 아파트들이 많이 있었는데, 제가 요게 이제 기억이 나는 이유가 뭐냐면 작년에 이제 수성구가 분양가 상한제에 들어갈 것이냐 아니냐, 자, 요게 잠깐 이슈가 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관리 처분 계획인가 받아놓은 단지들이 아마도 이제 요런 아파트들이었고, 이제 그때 이제 조금 이슈가 됐어서 제가 한번 알아봤었는데 아마 올해 안에 분양을 하지 않을까, 자, 이렇게 예상이 되는 곳이었어요. 자, 각각 어떤 단지인지 한번 살펴보면, 자, 수성 골드클래스 아파트 왼쪽으로 해서 한 700세대 정도 되는 푸르지오 아파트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 오른쪽으로는 좀 작게 해서 한 200세대 정도의 화성파크 드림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내려가 보면, 자, 여기 지산시영 1단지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돼서 더샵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왼쪽으로는 파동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파동으로 해서는 대우랑 포스코에서 같이 진행하는 아파트가 하나 들어올 겁니다. 자, 한 1300세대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밑에는 용두지구라는 곳인데 한진 해모로 아파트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한 700세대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요 용지역 근처로 해서 범물 일성 트루엘 한 150세대 정도 되는 곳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오른쪽으로 가보면 이제 신매고산지역, 자, 이쪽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 자, 먼저 고산역 근처부터 보면 경북타운 아파트가 재건축 될 예정이거든요. 한 100세대 정도 되는 고산 센트레빌, 자, 이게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월역 아래쪽으로 해서는 두 개 정도가 지금 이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여기 위에는 이제 한 200세대 정도 되는 CG 라운 프라이빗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밑으로 해서는 한 600, 700세대 정도 되는 삼정 그린코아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수성구에서는 작년을 기준으로 어떻게 이제 분양이 되었었는지 한번 살펴보니까 아까 중동 쪽으로 해서 또 많은 곳들이 진행이 되었었잖아요. 수성구 중동 여기거든요. 처음에 봤었던, 자, 이쪽에서 뭐 푸르지오라든지 아니면 화성파크 드림이 예상되는 곳인데, 이 근처로 해서는 어떻게 분양이 되었을까? 자, 당첨 가점이 20점대 중후반을 형성했었어요. 작년을 기점으로 해서 대구 분양 시장이 좀 뜨거웠는데도 불구하고 당첨 가점이 낮은 걸 보니까 여기도 뭐 크게 올라갈 리는 없겠다. 자, 이렇게 예상이 되는 부분이고요. 경쟁률 같은 경우에도 최저로는 미달이 뜬 곳이 있다 보니까 여기에도 이제 실거주를 하는 사람들이 목적으로 조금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범물동, 아까 우리가 범물 일성 트루엘도 있었죠. 자, 거기도 이제 용지역 근처였는데 50점대 정도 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거기는 분양 세대수가 좀 더 적었기 때문에 요것보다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 부분이었고요. 평당 가격 같은 경우에는 또 비슷하겠다, 중후반대를 형성하겠다라고 보여지는 대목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뭐 CG 쪽으로 해서는 작년으로 뭐 크게 비교할 만한 것은 없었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올해 분양이 가능할 수도 있는 곳들을 한번 쭉 말씀을 드렸는데, 내가 관심 있는 지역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부분 부분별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한번 지어 보겠습니다. 오늘 이제 전체적으로 많은 것들을 다루다 보니까 조금 심도 있게 다루지는 못했고 간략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조금 뭐 세부적인 내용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제가 뭐 댓글이라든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월 달에 큰 변화를 앞두고 있는 만큼 6월, 7월 분양하는 것들을 눈여겨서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들의 평당가라든지 당첨 가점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면 그 뒤에 있어서의 결과도 우리가 조금 예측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혹여라도 이제 괜찮은 내용이 있으면 더 추가적으로 영상을 찍던가 아니면 카페를 통해서 글을 쓰던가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할 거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